2026년 QS 미국 대학 순위 Top 10 US University Ranking. QS는 US 뉴스와 어떻게 다를까? QS는 Time Higher Education, THE와 더불어 영국계 회사이고요. 대학의 글로벌 평판, 국제적 환경, 고용 가능성 등을 강조합니다. 즉, 이 대학을 나오면 사회에서 얼마나 인정받나 라는 브랜드 가치, 즉 명문대나 해외 취업에 초점을 둡니다. 반대로 US 뉴스는 미국 회사로 논문 인용수, H-index 등 객관적인 연구 실적 데이터에 기반해 평가합니다. 이 대학의 연구 실력은 어느 정도인가? 리서치 능력에 중점을 두죠. 학부생 위주이거나 연구대학 Research University가 아니면 순위에 오를 수 없죠. China's Emerging Technological Edge by Dennis Simon에서 얘기된 것처럼 오늘날 중국 대학들의 약진은 엄청납니다. 10위 Johns Hopkins University, 존스 홉킨스 대학교, 메릴랜드주, 의학, 공중보건, 생명과학 세계 1위권, 연구중심의 명문대, 세계 최고 수준의 의과대학 보유, 국제관계, 국제개발학 분야도 강세. 9위 Yale University, 예일대학교, 커네티컷주, 법학, 정치, 인문학 강세, 아이비리그 소속, 미국 최고 수준의 엘리트 교육 제공, 소규모 tutorial식 수업과 풍부한 학문 전통. 8위 University of California, Berkeley, UC 버클리, 캘리포니아주, 미국 공립대학 중 최고 순위, 컴퓨터공학, 경제학, 환경과학, 사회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세계적인 명성, 노벨상 수상자 다수, 정치사회운동 중심지 역할도. 7위 Cornell University, 코넬대학교, 뉴욕주, 아이비리그 중 가장 큰 규모, 전공 다양성 탁월, 공학, 호텔 경영, 수의학, 농업 분야 세계 최정상, 실용성과 학문을 겸비한 융합형 대학. 6위 University of Pennsylvania, 펜실베니아 대학교, UPenn, 펜실베니아주, 세계 최고의 경영대학원 와튼스쿨 보유, 벤자민 프랭클린이 설립한 실용중심 대학, 의학, 간호, 법학, 디자인 등 다양한 전공 강세. 5위 University of Chicago, 시카고 대학교, 일리노이주, 경제학과 사회과학의 본산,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 다수, 핵심 교양 중심의 엄격한 학문 전통, 철학적 사고와 토론 문화 강조. 4위 California Institute of Technology, Caltech, 캘리포니아주, 소수 정예의 이공계 특화대학, 물리학, 우주과학, 수학 등에서 세계적인 명성, NASA 제트 추진연구소 JPL과 협력. 3위 Harvard University, 하버드 대학교, 매사추세츠주, 세계 최고의 종합대학 중 하나, 미국 최상위권 대학, 법학, 의학, 경영, 정치학, 인문학 전 분야에서 top class, 방대한 동문 네트워크와 연구자원 보유. 2위 Stanford University, 스탠퍼드 대학교, 캘리포니아주, 실리콘밸리 중심대학, 혁신, 스타트업 문화 상징, 컴퓨터공학, AI, 경영, 디자인, 생명공학 등에서 세계적인 명성, 자유롭고 창의적인 학풍. 1위 Massachusetts Institute of Technology, MIT, 매사추세츠주 공과대학교, 매사추세츠주, 창의성, 문제 해결 능력, 실험적 사고 강조, MIT Media Lab 등 혁신연구소 운영, 과학기술 혁신의 중심지. MIT는 14년 연속 세계 1위를 유지하며 미국 내에서도 독보적인 1위를 차지했고 스탠퍼드와 하버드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특히 University of Chicago는 글로벌 순위 13위로 상승하며 미국 내 5위에 올랐어요.